울산대공원에서 펼쳐지는 감성 충만한 야외 음악회. 울산시립합창단이 선사하는 기획공연. 스치며 만나는 노래 선물 같은 하루. 유월 십이일 목요일 저녁 일곱 시 울산의 자연과 음악이 어우러지는 특별한 순간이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클래식과 뮤지컬, 흑인연가와 드라마 오에스티까지 모두가 공감하는 힐링의 선율로 초대합니다. 기사 원문. 울산시립합창단, 자연 속에서 선사하는 힐링의 선율 선물 같은 하루 두 번째 무대. 유월 십이일 오후 일곱 시 울산대공원 정문에서 야외 기획공연 개최. 울산시립합창단 지휘 박동희의 기획공연 스치며 만나는 노래의 두 번째 무대로 선물 같은 하루를 선보인다고 밝혔다. 스치며 만나는 노래는 시민 가까이에서 음악을 전하겠다는 기획 의도로 회차별 계절과 시기를 반영한 주제를 선정하고 그에 어울리는 프로그램을 구성해 총 육 회에 걸쳐 진행된다. 지난 사월 봄 소풍을 주제로 첫 공연을 연대 이어 이번 두 번째 무대는 선물 같은 하루를 주제로 유월 십이일 목 오후 일곱 시 울산대공원 정문에서 펼쳐진다. 이번 무대는 공연장을 벗어나 시민이 많이 찾는 장소로 찾아가는 형식으로 지난해 호응을 얻은 케이티엑스 울산역에 이어 올해는 울산대공원에서 열린다. 공연은 혼성합창, 여성중창, 독창, 이중창 등 네 개의 콘셉트로 구성되며 누구나 이해하기 쉬운 해설이 곁들여져 남녀노소 모두에게 특별한 문화체험을 선물할 예정이다. 프로그램은 아름다운 세상, I Could Have Danced All Night 등 뮤지컬, 흑인연가, 드라마 오에스티 등 대중성이 높은 곡들로 준비되어 공연장의 무거운 분위기를 벗어나 관객과 더욱 가깝게 호흡할 수 있도록 기획됐다. 공연 진행과 해설은 김은혜 알토 차석 단원이 맡고 소프라노 박인경, 조희형, 알토 조은, 테너 배수환, 임찬우 단원이 독창과 이중창을 통해 다채로운 하모니를 선사한다. 울산문화예술회관 관계자는 이번 공연은 가족 단위 관람객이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야외 음악회로 자연과 어우러진 여유로운 저녁을 선사할 특별한 기회가 될 것이라고 말했다. 자세한 사항은 울산문화예술회관 누리집 에이치티티피유씨에이씨 얼선 고 케이알 또는 전화 공오이 이칠오 구육이삼팔로 문의하면 된다. 스치며 만나는 노래 선물 같은 하루. 이 특별한 공연은 여러분의 일상에 잔잔한 위로와 설렘을 더해줄 것입니다. 울산대공원에서 펼쳐지는 단 하나의 힐링 콘서트, 울산시립합창단과 함께하는 이 아름다운 밤을 절대 놓치지 마세요. 자연 속에서 음악을 마주하고 싶은 모든 분들께 이 공연은 진심 어린 선물이 될 것입니다. 자세한 정보는 영상 아래 설명란을 확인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으로 울산 문화 소식을 함께 나눠요. 울산의 진짜 이야기는 코리안투데이 울산 강북에서 계속됩니다.